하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독립군 대장티비의 독립군 대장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어, 할 모바일 게임은 예, 앵그리 버드 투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뭐부터 할 거라면 일단 뭐 일단 이거부터 먼저 예, <laughs> 하고 다른 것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거부터 날려볼까요? 예. 어, 저 돼지 두 마리를 없애야 되는데요. 어, 일단 이거 이렇게 한번 날려봅시다. 와라! 에이. 아, 저 노란색이 끝까지 가야, 돼, 가야 되는데 뭐 틀렸네요. 음, 이건 내 탈락입니다. 이건. 레벨 실패. 예, 다른 걸로 뭐 가죠 뭐. 예, 실패돼서 탈락. 자, 그럼 이걸로 가보도록 하지. 오랜만에 게임, 게임 녹화 영상을 이렇게 찍는데요. 어, 제가 그동안에 볼 일이 좀 많아가지고 예, 여태까지 올리지 못한 점 양해 바랍니다. 좀 더 예, 시작할 거니까 많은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 요거부터 날려보도록 할까요? 아, 이쪽으로 날려버리면 이쪽으로 가겠죠? 예, 그럼 당연히 이쪽으로 가야겠죠 뭐. 발사! 아, 저쪽으로 가지를 못할 망정. 아무래도 폭탄이 낫겠죠? 근데 저는 폭탄보단 저는 요거를 일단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샤팅! 우와라! 우와라 우와라 스트라이! 예, 보냈고요. 아, 이것도 참 애매합니다. 어떻게 없앨지 저도 모릅니다. 그냥 한 번에 폭탄으로 갑시다. 샤팅! 우와라! 어, 역시 돼지도 터졌군요. 예, 패스!
어, 이건 그냥 빨간색 앵, 앵그리버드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를 날려야 되는데요. 이야, 과연 얼마나 쓰러질까요? 아, 별로 쓰러지지 못합니다. 예, 일단 뭐 기다려보죠. 예, 지금 대포 날아갑니다. 어, 얘를 날려보도록 합시다. 그럼 발사! 아, 저, 저 벽이 넘어지질 못하네요. 그렇다면은 역시 폭탄이 답이겠죠? 발사! 휘! 아, 저 벽이 역시 허물어지지 못하네요. 아씨, 날아갈 줄 알았는데 안 되겠습니다. 요 검은색 새를 한번 날려보도록 합시다. 아이고, 아, 다 날려보내네 별로. 아, 저 뾰족한 것 때문에 제가 저걸 건드리지 못합니다. 아, 정말 답답합니다. 정말. 저거라도 어떻게 날려봅시. 아우 씨. 저 조그만한 벽 때문에 날리지도 뭐, 아야, 그냥 부딪히네요. 아, 아, 허물 줄 알았는데 탈락이네요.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해도 뭐 소용없을 것 같은데.
좋아하는 사람과.
예, 광고는 일단 네, 넘어가 보죠. 어우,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이놈의 광고, 광고만 아니면 참 좋은, 참 엄청 좋은데. 자, 넘어갑니다. 어차피 넘어가지 못할 망정 이 조그만한 데는 못 넘어가지 못하죠. 아우, 역시 안됩니다. 예, 탈락입니다. 예. 다른 맵으로 나왔으면 좋은데요. 다시 한번 예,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냥 그대로네요.
일단 이렇게 한번 날려보도록 합시다. 그냥 대충. 아, 저 돼지 한 마리가 저기에 없... 참 답이 없네요. 아이고! 아, 저놈이 남았었네. 에, 참말로 알 수가 없는 이런. 예, 이렇게 한번 가보죠 뭐. 역시 그냥 위로 갑시다 뭐. 이건 깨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 안 되겠습니다. 너무부터 갑시다. 아, 벽은 허물어지지 못하네요. 저 벽을 허물어야 되는데 문제가 생기네요 참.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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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넘어뜨렸네요 제가. 어우, 역시 뚱돼지의 힘인가요? 예, 요거도 그냥 한 번에 넘어지지 못해도 어디까지 넘어지나 한번 보겠습니다. 예, 뭐 알다시피 이렇게 되는 마당이군요. 어우, 아무래도 새가 한 마리 필요하네요. 보석은 예, 다른 데로 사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팔찌 귀엽다.
제발, 아, 이런 광고 때문에 제발, 아우, 제발 빨리빨리 화면이 넘어가길 바랍니다.
좋아하는.
이런 건 필요도 없죠. 아우, 자, 갑니다. 슈, 하하하하하, 발사! 예, 성공했습니다. 아, 참 쉽죠? 쉬우면서도 약간 조금 어려웠습니다. 많이 쉬운 건 아니고요. 어쨌든, 예, 성공했습니다. 네, 패스. 예. 이런 건 빨리빨리 패스가 답이죠. 아, 이런 건 필요 없습니다. 예, 스핀 안 받을 겁니다. 또 뭐가 있었나요? 없는데. 자, 그러면 이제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예, 요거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건 곧 한번, 네, 날려주는 센스. 아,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자, 그럼 한 번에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발사! 아이고! 어우, 그래도 폭탄이 터졌습니다. 아, 안타깝네요. 그렇다면 요새를 한번 뚱뚱한 새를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슈. 아, 에, 무너지지는 못했군요. 어, 저 빨간색 사과를 먹기는 뭐 틀렸습니다. 날리고 날리고 날리고, 예, 날립니다.
자, 이것도 날려보도록 합니다. 아, 무너집니다. 무너집니다. 과연 옆에까지 무너지나요? 아, 예, 무너졌습니다. 자, 이젠 저 조그만한 돼지 새끼들부터 먼저 또 날려야 하죠. 아, 저놈은 예, 요거대로 넘어갑니다. 슈! 아, 예, 실패군요. 그럼 방법은 단 하나. 아까 그 고추를 괜히 골랐네요. 그냥 이 단계밖에 없는데 여기서 한번 터트려보죠. 발사! 예, 성공입니다. 고추는 사용해보지도 못해보고 이 단계로 넘어갑니다. <laughs> 빨간 고추죠. 예, 그래도 그래 혹시 모르니 이런 건 다 사용해야 됩니다. 아까 그 일 단계에서 사용하지 못했으나 파워 슈. 아이고, 예, 그냥 꽂혔네요. 한번 예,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히야 슈 하야 하야. 예, 일단 물리쳤군요. 또 화면을 작게 만들어야죠. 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벽은 무너졌군요. <laughs> 저 윗대가리만 없애버리면 됩니다. 아, 저 새끼들이 아주 그냥 돼지들이 아주 날렵하네요. 자, 갑니다. 어디 쇼. 자, 얼마나 터졌을까요? 얼마나 터졌기는요. 예, 다는 터지지 못합니다. 역시 폭탄맨은 다르네요. 아슈.
예, 결국 사용하지도 못했습니다. 고추를. 예. 빨간색 고추요. 예. 여러분 오해하지, 오해하지 마세요. 예, 사람의 고추가 아닌 빨간 고추를 말하는 겁니다. 자, 저 사 단계를 모조리 없애야 되는데요. 어, 참 깨기가 애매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예, 없앨 줄 알았는데 튕기지를 못하네요. 아, 역시 역시 예, 또 달려보도록 합니다. 발사! 자, 굴러갑니, 굴러갑니다. 아이, 에이, 뭐야? 저놈부터 없애야겠습니다. 저 바나나 있는 놈. 저 풍선 위에 있는 놈. 아, 저놈은 또 어떻게 없애야 하나요? 아, 조준을 잘해야, 잘 해도 뭐 소용이 없을 것 같은데요. 아, 정말 애매합니다. 저쪽으로 한번, 예. 아이고, 소용없네. 역시 바람돌이밖에 없군요. 제발 걸려라! 아, 왜 이런 걸 걸리지 못합니까? 안되겠다. 저쪽으로 샤! 아, 새가 이제 세 마리밖에 안 남았네요. 예. 아, 참. 다 날려보도록 하죠, 뭐, 그냥. 새가 많았다면 참 좋았는데. 아, 역시 불, 불가능이었나 봅니다. 아이고, 뭐 한 마리 새 날려봤자 뭐 소용도 없고, 빨리 감기가 다, 빨리 감기로 해야겠죠.
자, 일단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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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이고. 업. 셋. 저놈부터 다 없. 네, 소용없군요. 보석이 좀 많았었으면 없앨 수 있었는데. 자, 예, 오늘 예, 게임 영상은 여기까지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혹시 제가 예, 고정, 예, 모바일 고정 게임으로 예, 하게 된다면 예, 다시 게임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독립군 대장티비의 독립군 대장이었습니다.